네, 저는 세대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대 간에 서로 잘 몰라서 생기는 편견으로 인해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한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세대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앞서 말했듯이 서로를 잘 모르는 편견에서부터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지역사회의 여러 복지관에서부터 그런 세대소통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중요하지요. 근데 에, 대화가 되지 않으면 젊은 사람들이나 그 시니어들 간에 격차가 생기니까 소통을 많이 해야 되겠죠. 세대 갈등은 서로 이해를 못하는 데서 대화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시니어들이든 젊은 사람들이든 대화를 많이 하고 그런 장을 만들어주면 아마 많이 해소가 될 것 같아요. 그건 잘 몰랐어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원노인종합복지관 소리통 담당 홍세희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혹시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소리통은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가 함께 이런 세상 읽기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매개를 통해서 이런 생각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같이 학습하고 토론하는 동아리입니다.
혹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을까요?
어려웠던 점은 저희가 토론이 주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영화라든지 사진이라든지 동화책이라든지 재미있는 매개를 활용해서 지금 세상 읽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프로그램을 통해 복지사 이제 본인이 얻은 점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노인복지관이 어르신들만 이용하는 공간이 아니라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다양한 후배 시민, 새싹 시민들과 함께 활동하는 공간임을 깨달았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참여팀에서 일하고 있는 그루터기 봉사단 담당자 이은춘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그루터기 봉사단에 대해서 전반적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루터기 봉사단은 어, 주 활동이 있어요. 학교 부적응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특별교육이라든가 사회봉사를 처분받은 학생들이 저희 복지관에 오게 되면 저희 어르신들이 멘토링 활동을 하는 그런 봉사단이에요. 예.
그리고 힘내라 샛별들 프로그램을 기-, 그루터기 봉사단에서 기획해서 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저희 그루터기 봉사단은 처음에 아까 소개드린 것 같이 그렇게 멘토링 프로그램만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어, 모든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그런 활동을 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힘내라 샛별들이라는 그런 프로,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지역 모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어, 나눔 캠페인 또는 응원 캠페인 등을 지원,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하면서 느낀 점이 있으셨을까요?
네, 요번에 이제 수능 시험 전날 풍생고등학교에 가가지고 저희가 이제 응원 캠페인을 했어요. 어, 보통 수능이라고 하면 시험 잘 봐라, 어, 대박 나라, 막 이렇게 응원을 하게 되는데 저희 그 그루터기 어르신들은 그 응원이 남달랐어요. 어떤 응원을 했냐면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 어? 어, 수고했다. 너희들의 노력이 내일은 예쁘게 꽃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시험을 보고 와라. 이러면서 응원과 격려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아, 우리 그루터기 봉사단 어르신들은 남다르구나.
그리고 또 우리 청소년들이 이렇게 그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청소년들을 지지하고 있는 어르신들이 있다라는 게 어, 청소년들에게는 큰 비빌 언덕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할배 할배를 이제 활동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간단한 동아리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책 읽어주는 할매 할배 동아리원 박찬전입니다. 우리 동아리는 음, 구연 동화를 배우고 관내 어린이집 어린이들에게 동화책을 읽어주어 어린이들의 학습, 음, 언어 습득과 성장에 도움을 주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책 읽어주는 할매 할배에 참여하게 된 계기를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저희 딸을 어렸을 때 동화책을 읽어주려고 삼 년 동안 동화 구연을 배웠어요. 그때 우리 딸이 무척 즐거워했었어요. 그런데 어, 다른 아이들도 제가 읽어주는 책으로 잠시나마 즐겁고 행복할 수 있다면 어디든지 가서 읽어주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어, 어, 아무래도 다양한 세대가 만날 수 있는 장이 될 것 같고 어린이들하고 어르신들하고 만나면서 소통도 하실 것 같은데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좋았던 점과 뭐 어려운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려운 점은 전혀 없었고요. 제가 어, 아기들을 만날 기회가 없었는데 고사리 손들을 잡을 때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주고받는 아이들의 그 반응도 재밌었고 제가 더 행복을 느꼈고 네, 소통할 수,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으니 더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공동체 건강지킴이와 가치 있는 걷기 동아리 선배 시민들과 함께 담당하고 있는 신은정 사회복지사입니다.
후배 시민과 함께하는 건강한 마을 만들기와 이제 재활용의 가치를 더하다 및 걷기의 가치를 더하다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셨는데 혹시 프로그램 기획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어, 일단은 저희 공동체 건강지킴이 선배 시민들 중에 진선미 꽃사슴 동아리 선배 시민분들께서는 이제 내 건강뿐만 아니라 후배 시민과 공동체 건강 돌봄을 실천하고 계시는 선배님들이세요. 근데 이 선배 시민분들은 환경과 관련돼서 이제 실천 활동과 연결지어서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재활용과 미세먼지와 그리고 이런 업사이클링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고, 실천은 이제 아리백에서 모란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희 보니까 지역복지팀에서 중원일마을 후배 시민들과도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환경에서. 그래서 아, 우리가 선배 시민들만 환경에 대해서 활동을 하는 것보다 후배 시민들과 같이 함께 활동을 더하면 좀 더 이제 공동체에 대한 부분을 더 시너지 효과를 클 수 있을 거라고 해서 한번 기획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혹시 이루고 싶은 것이 있으셨을까요?
어, 제가 이번에 활동을 기획하게 되면서 그 환경이라는 부분에서 선배 시민들과 후배 시민들이 같이 만나서 프로그램을 같이 기획하고 같이 활동도 직접 체험해 보면서 후배 시민들을 만나면서 이제 선배 시민들도 후배 시민에 대한 생각을 들어보는 기회가 되었었어요. 그래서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후배 시민들과 선배 시민들이 같이 연합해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매개물이나 그런 연결고리들이 계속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모란여지도 담당자 안소연 사회복지사입니다. 먼저 신모란여지도는 선배 시민과 후배 시민이 마을 커뮤니티 공간을 만들고 지역의 문제점들을 영상으로 표현함으로써 지역 주민들의 시민의식을 일깨우기 위한 활동인데요. 선배 시민과 후배 시민, 어르신들과 이제 청년들이 모여서 지역 공동체를 위한 마을 미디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느낀 점은 정말 다양한 세대가 모여서 활동함에도 정말 조화롭게 활동이 진행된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청년들은 청년들의 번쩍이는 아이디어를 많이 줄 때가 많고, 또 어르신들은 지금까지 미디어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하는 활동들을 많이 해오셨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런 영상을 찍는 데에 있어서의 좋은 점을 후배 시민들한테 많이 알려주시기도 하시고요. 그러다 보니 세대가 이렇게 모여서 활동하는 것만으로도 시너지 효과가 나는구나 라는 것을 좀 느꼈습니다.
세대 소통 프로그램을 진행 중이신데 세대 통합을 위해서 바라는 점이 있으실까요?
세대 통합을 바라는 점은 어렵지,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세대를 이해하려는 태도와 자세가 이 세대 통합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세대 통합을 위해서는 일단 그 다른 세대의 그 사람들을 서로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한마디로 말해서, 아, 요즘 애들은 왜 저러지? 아니면, 아, 요즘 노인들은 왜 저러지? 이렇게 서로 어 이제 혐오하거나 그런 말을 하지 않고, 아 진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입장에서 좀 이해하는 마음을 갖고 다가간다면 진정한 세대 소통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선배 시민분들도 지역사회로 나가서 다양한 역할들 안에서 이제 선배 시민, 후배 시민이 같이 만나는데요. 후배 시민들 또한 우리 선배 시민들에 대한 활동과 그런 역할들을 같이 관심을 가지면서 그 안에서 공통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거에 대해서 같이 지속적으로 동일한 시민으로서 같이 이야기도 해보고 서로 생각도 들어보는 그런 소통의 자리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세대 통합을 위해서는 이러한 프로그램에 지역 주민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신모란여지도도 사실 처음에는 두 어르신하고 청년들이 굉장히 어색해했었고 소통하기도 조금 어려워했었거든요. 근데 점점 활동을 하다 보니 세대를 알게 되고 존중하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프로그램들이 점점 많아져야 한다고 생각이 들고 지역 주민들도 이런 프로그램에 관심을 가지면서 참여하게 된다면 이런 세대 간 차이가 조금 격차가 줄어들고 존중하면서 함께하는 지역사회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 근무 시간이랑 좀 겹쳐가지고 제가 참여는 못했는데,
어, 참여까지는 해본 적이 없어요. 노인복지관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제가 참여하기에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일단 개인적으로는 서로 이해하는 거가 필요할 것 같고요. 뭐, 사회적으로는 이런 관련 프로그램들을 조금 더 계획하고 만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복지관에 대한 관심을 갖고 관련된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지관이나 시 같은 경우에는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유튜브 그런 관련된 소셜미디어 홍보를 통해서 저희 다양한 세대의 시민들이 세대 소통에 대한 관심을 갖도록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